놀라운 일이 발생하는 것입니다. 그와 같이 우리들은 성령을 따라 행하는 하나님의 자녀들로 변화되고 새로워진 것이죠. 자, 그러면은 이러한 영과 육신에 관한 말씀을 하다 보면 참 이게 성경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참 어렵다. 어렵죠. 왜? 우리 예수님께서 이러한 말씀을 하셨습니다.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는 영 안에서 진리 안에서 예배할지니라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. 우리는 한글 성경에 그 개역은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사실은 우리가 영 안에서 하나님은 영이심으로 우리가 영 안에 돌이켜야 됩니다. 영 안에서 진리 안에서 예배하는 거죠. 그래서 번역이 어려우니까 뭘 사람이 이해하기 어려우니까 신령하다고 번역을 했는데 영 안에서 우리가 예배해야 되는 것입니다. 그만큼 하나님은 영이시고 우리도 우리의 영이 거듭나서 하나님의 영이 성도 안에 지금 임마누엘 하시고 있는 것입니다.